사도행전-8:1-13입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하는 장면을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 곧 바울이 돌로 치는 사람들의 옷을 맡아가지고 서 있으며 그 모습을 다 보게 됩니다. 스데반의 모든 말씀을 들었고 그의 마지막 모습을 보았습니다. 한 사람이 죽어가는 자로서 그리고 또 한 사람을 만나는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싸움을 마치고 영광스러운 개선문으로 들어가고 있는 영웅의 모습을 바울은 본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보라, 하늘이 열리고 예수가 서 있는 것을 내가 보고 있다라고 외칠 때 사울은 죽은 줄 알았던 예수가 죽지 않고 살아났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스데반은 사울이 만난 처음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람은 처음에 누구를 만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만남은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교회에서도 처음 만나는 교인이 좋은 사람이면 신앙생활을 잘 합니다. 그러나 병들고 삐딱한 교인을 만나면 같이 먹으러 마시러 다니면서 영 잘못돼 버립니다. 교회에서 그러므로 새신자를 맞이하는 사람은 얼굴 예쁜 사람이 아니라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스데반의 말 한마디 한마디 표정 하나하나를 지켜보면서 그리스도인이란 누구인가? 그 가슴속에 깊은 물음표를 갖게 됩니다. 고난 중에 있을 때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자세를 보면 불신자들에게 충격을 줍니다. 깊은 인상을 줍니다. 우리가 헛된 고난을 받는 것은 없습니다. 고난 중에 그것이 우리의 삶이 그것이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스데반을 이루시고 바울을 얻으셨습니다. 아벨의 피가 땅에서 소리를 치듯 한국교회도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에 세워진 교회들입니다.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스데반은 마지막 죽음 앞에서 자신의 영혼을 맡기고 있습니다. 스데반을 죽이고 미워한 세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를 존경하고 따랐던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를 치러주고 그리고 함께 울었습니다. 스데반은 신약교회의 첫 번째 순교자입니다. 그는 구약의 말씀으로 복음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든든하게 세우는 기초를 만들었고 복음에 대하여 분명한 신학적 논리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복음의 가치는 죽음을 무릅쓰고 지켜야 한다는 것을 강렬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때는 누구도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벗어날까, 어떻게 예루살렘에서 벗어나 저 유대와 사마리아로 갈까를 말하지 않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의 순교로 말미암아 복음은 이제 지역의 한계를 뛰어넘기 시작합니다. 사실 사도들은 교회가 흩어질 때 예루살렘을 잠깐 떠난 적이 있지만 다시 돌아왔습니다. 핍박 중에 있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것이 교회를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도들은 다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남는 것도 그리고 떠나는 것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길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핍박이 심하여 교회가 존재조차 희미해질 때 오히려 큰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8장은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옮겨가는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스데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핍박이 나고 3절에 사울이 교회를 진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을 마땅히 여겼던 이 사울은 이제는 흩어진 자들을 잡기 위해서 핍박을 주도합니다. 마치 맹수가 약한 짐승을 추격하듯 잡아다가 옥에 가둡니다. 솔로몬 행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던 그 공동체, 제 것을 제 것이라고 주장하지 아니하고 나누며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던 그 공동체가 이제는 하루아침에 다 깨져버렸습니다. 예루살렘은 거대한 감옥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스데반이 순교했으면 좋은 결과가 왔어야 되는데 오히려 더욱더 핍박의 발화점이 됩니다. 오히려 자충수를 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이 흩어졌습니다.
우리 민족도 6.25 전쟁을 겪으면서 북에서 주님을 섬기는 수많은 사람들이 오로지 성경책 한 권 들고 피난 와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교회들이 다시 세워지고 그리고 오늘의 부흥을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흩어진 자들의 역사입니다. 요셉도 가난 집에서 보디발의 집으로, 감옥에서 왕궁으로 하나님이 계속 옮기셨습니다. 흩어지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은 안주하고 있는 겁니다. 흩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왕국 편안하게 지내는 것, 울타리 안에 갇혀 있는 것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목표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땅끝입니다. 하나님이 흩으셨고 복음은 예루살렘을 넘어 유다와 사마리아로 계속해서 퍼져 나갑니다. 그리고 11장에 이르러서는 안디옥까지 복음이 전해지고 거기로부터 복음이 이제는 바다와 산맥을 넘어 세계를 향해서 나가게 됩니다. 8절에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들은 흩어져서 비굴하게 살지 않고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죽는 소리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을 만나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합니다. 물론 그들은 피난민이고 나그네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에게는 복음이 있었습니다. 전도비를 지고 자리 깔아주고 전도하라고 한 거 아닙니다. 쫓겨다니며 전도했습니다. 쫓겨다니며 씨를 뿌렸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가기를 싫어하는 비호감 지역이었던 사마리아로 갑니다. 4절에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으로 내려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 성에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주님 앞으로 돌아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사마리아는 사람들이 비켜갈 정도로 싫어하는 그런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친히 그 땅을 찾아가셨고 한 여인을 만나주셨고 그에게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땅을 밟으며 그곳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를 흩으시고 그들을 사마리아로 보내십니다.
그 일을 앞장선 사람이 바로 예루살렘 교회 빌립 집사였습니다. 그는 함께 일하는 동료였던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를 당하자 그는 눈물을 머금고 봉사하던 교회를 떠나서 사마리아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교인도 교회도 없어진 겁니다. 그렇지만 빌립은 주저앉지 않고 그곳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빌립이 말씀을 전할 때 귀신이 떠나고 병자가 고침을 받고 성이 기쁨으로 차고 넘쳤습니다. 7절에 보면 이 많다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되는데, 빌립이 말씀을 전할 때 병자가 떠나고 귀신이 곧 떠나는 것, 그것이 단 한순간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런 역사가 나타나고 기쁨으로 사람들이 돌아오는 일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시몬이라고 하는 유명한 마술사가 그 성에 살고 있었습니다. 9절에 보면 자칭 큰 자라고 하는 자였습니다. 그는 매우 뛰어난 마술사였고 자신의 마술이 마치 영적인 능력이 있는 것처럼 행세하며 이단의 교주와 같은 그런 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속임수였습니다. 악한 영의 도움을 받아서 행하는 사기 행각이었습니다. 순교자 저스틴에 의하면 그는 사마리아의 가타 출신으로 애굽에 건너가 철학과 마술을 배웠던 사람이고, 그는 자칭 큰 자라고 했고 기상천외한 마술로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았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11절에 오랫동안, 오랫동안 그렇게 사람들을 마술로 속여왔습니다. 이제는 시몬이 하는 일에 중독이 걸려서 시몬의 속임수에 다 빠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묶어놓았습니다. 그런데 빌립이 그 성에 들어와서 행하는 일들을 보니 이것은 마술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근본적으로 변화됩니다. 어둠에 빛이 들어오는 것처럼 그들이 진정으로 기뻐합니다. 이 시몬도 자기는 사람을 속이고 있었으나 빌립은 진짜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이 빌립을 따르고 그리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 후로 이 시몬은 장사가 안 됩니다. 자기를 따르던 사람들이 다 빌립에게로 찾아갑니다. 12절 13절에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저희가 믿고 남녀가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빌립을 따라다니며 나타나는 표적과 능력을 보고 놀랐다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 교회 집사였던 빌립, 그는 복음을 머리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고 복음의 능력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여진 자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이 어떠하든지 그 현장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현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주시는 능력을 힘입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사용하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주 앞에 돌아오는 귀한 기적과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흩어진 예루살렘 성도들은 그들은 흩어져서 먼지처럼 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생명의 씨를 심는 꽃씨와 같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말씀을 전했고 믿는 자들이 늘어났습니다. 특별히 빌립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으니 이제 우리도 빌립처럼 귀하게 쓰임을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놀랍게 확장되어지는 그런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를 의탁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